자, Kaltenborn과 Maitland는 거의 비슷해요. Kaltenborn이 선배고 그 다음에 그 뒤에 이제 Maitland가 좀 더 잘 정리를 해놨는데 관절이 갖고 있는 기능 장애 정도를 등급 시스템 하나 시켰어요. 그래서 이 등급화 시켜가지고 그 Maitland는 관절을 치료하는 기법을 5단계로 나눴어요. 5단계로. 그 마지막에는 이제 thrust 기법인데 4단계에 따라서 그래서 이제 그 단계를 다 단계 시스템으로 만들어서 어떤 치료하는 방법들을 이제 해놨던 게 이제 Maitland. 그래서 수기요법에서는 Maitland가 거의 이제 환자를 수동적으로 놓고 치료하는 것을 가장 잘 정리해 놓은 사람이라고 생각하면 되겠고요. Kaltenborn은 우리가 잘 알다시피 Kaltenborn rule 그러면 concave convex rule. Concave convex rule이라는 것은 우리가 어깨 관절에서 glenohumeral joint의 glenoid fossa는 오목하고 humeral head는 동그랗고, 그렇다면 오목한 놈이 고정된 상태에서 상완골이 움직일 때는 이렇게 상완골이 외전하는 동작의 방향으로 가려고.